네, 안녕하세요. 쓱쿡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카레, 일본식 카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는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어, 카레 루가 필요합니다. 시중에 파는 이런, 이런 카레도 되고, 어, 얼마 전에 일본에 갔다 와서 저는 카레 루를 어, 주바 업소용이라고 말하죠. 네, 보통 업소용에서 파는 이런 카레 루를 저는 일 킬로그램 사왔는데 오늘은 이거를 사용할 겁니다. 하지만 이거를 사용해도 어, 된다는 점, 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고기는 이제 돼지고기, 소고기로 하셔도 되는데 어, 아이들 먹을 거는 소고기로 하는 게 좋지만 어, 아이들이 먹을 게 아니다, 내가 맛있게 먹을 거다 하면은 저는 돼지고기, 어, 기름, 지방층이 조금 있는 이제 돼지고기 대패 삼겹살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재료는 마지막에 풍미를 높일 버터하고 양파 끝입니다. 어, 양파는 이제 반으로 잘라서 그냥 슥슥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한번 굽고, 어, 한번 굽고 한번 졸일 거라 크기는 그렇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레에 양파가 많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카레를, 어, 카레를 만들 때 양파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 저는, 어, 사이즈가 작다면은 한 양파 두 덩이, 사이즈가 좀 크다면 한 덩이 반 정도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양파를 어느 정도, 어, 잘라서 준-, 양파 준비가 끝났다면은 한번 볶고 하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양파 손질이 끝났으면은 네, 먼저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의, 어, 팬을 준비해 주세요. 불을 올려 가열해 준 다음에 네, 이렇게 기름을 한 바퀴 정도 둘러주세요. 양파를 버터로 이제 볶아주셔도 되는데, 어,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러면 살짝 느끼할 수가 있어서 저는 기름, 맨 처음에는 기름으로만 양파를 볶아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팬에 열기가 올라왔으면은 양파를 다 넣고 볶아줍니다. 이렇게 웍, 웍을 하실 수 있으시면은 웍을 돌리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슬슬 넣어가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갈색빛이 띄면은 이때 고기를 넣어주세요. 고기랑 같이 볶다가 고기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익은 것 같으면은 그때 물을 같이 부어줄 겁니다. 이제 고기가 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다 익었고 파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갈색이 됐으면은 이제 여기서 물을 부어줍니다. 이제 물은 재료들이 살짝 자작하게 잠길 때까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 카레루를 넣기 전에 물이 끓으면서 이제 고기에 나오는 불순물들이 거품처럼 형성, 형성이 돼서, 어, 물 표면 위에, 어, 뜰 텐데요. 그거를 국자나, 어, 스푼 같은 걸로 이렇게 떠서, 떠서 버려주세요. 이거를 같이 이, 어, 이렇게 안 뜨고 요리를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만약에 먹을 때, 아, 나는 좀, 어, 살짝 좀 비위가 많이 약하다, 좀 누린내를, 누린내나 비린내를, 어, 맛을 볼 때 좀 많이 일반 사람보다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좀 크게 좀 비린 맛이 날 수 있다, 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국자나 이제 수저 같은 걸로 퍼서 불순물들을 좀 제거해 주세요. 이런 것들을, 불순물을 완벽하게까지는 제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덩어리 정도는, 어, 이렇게 퍼서 제거를 해주시면은 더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불순물들을 골라냈으면 이제 여기서 불을 살짝 약불로, 약불로 해주신 다음에 카레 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제 이런, 음, 보통 일본식 카레 루를 구매하시면은 이런 종류의, 어, 이런 종류의 카레 루를 아마 구매하실 텐데요. 안에는 이런 게 이렇게 두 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어, 일본식 카레 루를 구매하셨다 하시면은, 음, 이거 하나를 그냥 다 넣으시면 되고, 가루 형태의 이런 카레 루를, 일본식 카레 루를 구매하실 수 있으시면은, 어, 손바닥만한 정도, 손바닥 크기만한 정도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한 백 그램 수로 따지면은 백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음, 펼쳤을 때 이 정도, 손바닥만한 정도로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하고 만약에 한 삼십 분 정도 끓이시고 간을 보신 다음에 아, 난 조금, 어, 간이 좀 진한 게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카레 루를 조금 더 추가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어, 조금 더 쭈, 쭈, 조금 더, 어, 졸이셔도 됩니다. 하지만 난 좀 싱겁게 먹는 거, 먹는 거 좋아한다 그러시면 거기서, 어, 물을 조금 더 첨가하시고 한 오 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삼십 분 정도 졸일 때는, 어, 약불로 삼십 분 정도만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끔씩 저어주면서 만약 여기서 내가 만든 카레가, 어, 좀 연세가 많은 분들 또는 이제 나이가 어린, 어, 유치원 정도 되는 아이들이 먹는다라고 하시면은 이 상태로 간을 보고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음, 나는 친구들끼리 아니면 연인끼리, 어, 먹는다, 근데 난 좀 매운맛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저는 레드 페퍼랑 이제 후추를 뿌려서 드시는 걸 추-, 추천드릴게요. 저는 와이프랑 먹을 거기 때문에 후추를 살짝, 레드 페퍼도 살짝 뿌려줄 겁니다. 카레를 만들 때 쓰는 고기는 닭고기도 괜찮고 소고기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제일 맛있는 거는 역시 이제 지방층이 있는 대패 삼겹살이 만들었을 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건강을 조금 생각해서 아이랑 같이 먹을, 어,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닭고기, 이제 지방층 없는 이제 가슴 쪽 부위를 사용하시면 되고, 나는 혼자 좀 맛있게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패 삼겹살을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얼추 시간이 돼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밥 여덟 공기 뚝딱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카레를 정말 좋아해서 일본에 살면서, 어, 주방에 이제 인도 사람이 이제 카레를 만드는 그런 가게에서 직접 일을, 어, 아르바이트죠. 학생 때 일을 할 정도로 카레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때 한 삼 개월 정도 아르바이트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삼 개월 내내 카레만 먹었습니다. 저녁에 제가 그때 주 오 일 정도 일을 했었는데 주 오 일 저녁 무조건 카레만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도 아, 웬만한 사람들이 식사를 하셔도 맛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맛을 내기 때문에, 음, 정말 바쁜 날 이제 식사하시기 조금, 아, 밥 만들어 먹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카레를 만들면은, 어, 카레 라면도 할 수 있고 카레 우동도 할 수 있고 카레 라이스를 할 수 있어서 한번 이렇게 만들면은, 어, 한 번은 카레 밥으로 먹고 한 번은 카레 뭐 라면이나 우동을 먹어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먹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대용량으로 카레를 이렇게 해놔도, 어, 한, 어, 하루 이틀 정도는, 어, 좀 맛있게 밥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자취하시는 분들이, 음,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자리에 제약 없이 만들 수 있는, 어, 요리라고 생각해서 이번에는 일본식 카레, 일본식 카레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완성이 됐으면은 여기 있는 버터를 넣어주시고, 버터 넣어주시는 건 진짜 드시기 직전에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해서 카레의 열기 때문에 어, 불을 켜지 않으셔도 버터는 자연적으로 녹습니다. 한 오 분 정도만 있으면은 다 녹아 있을 겁니다. 밥 푸기 전에 버터를 넣으신 다음에 밥을 푸고 반찬 세팅을 하시고 어, 오시면은 버터가 다 웬만하면 다 녹아 있을 겁니다. 버터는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이렇게 카레로 카레 우동을 만드셔도 되고요. 카레 라이스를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카레 우동에 올리는 튀김은 팝콘 치킨 요번에 구매를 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카레 라이스는 돈가스, 치즈 돈가스를 올려봤고요. 아이들이 먹기에도 정말 맛있어 보이죠? 어, 집에 튀김이 있으시면 이렇게 데코를 하셔도 되고, 튀김이 따로 없으시면은 어, 그냥 카레만 넣고 그냥 드시는 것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어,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